김형선 박사의 투자연구소에서 용인 안성토지 스페셜 특강을 마련하였습니다. 3월 13일 목요일 오후 2시서부터 양지 IC 사거리에 있는 저희 연구소에서 용인 안성토지, 쉽게 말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인 용인 안성의 좋은 땅 찾는 방법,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미나를 갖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세미나에서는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이 본격적으로 개발을 시작을 했고 착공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산업전사들이 투입이 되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교통 혼잡과 직주락이라고 하는 숙소 문제 해결이 지금 시급히 요청되는 바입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 이번 3월 13일 목요일 오후 2시에 2시에서 5시까지 용인 안성토지 찾는 방법과 돈이 되는 땅을 전문적으로 강의하는 세미나가 되겠습니다. 수억 원의 가치에 버금가는 투자 정보, 40년 노하우에 제공을 하는 이번 세미나에 3월 13일 목요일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있으시기를 바라고요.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